Your love was an ocean when my life was running dry. Your name was a refuge through every single fight. I know, I know, I know you are
여러분, 여러분 안에 창조자 예수님이 있어요? 이분이 있어야 됩니다. 이분이 내 안에 들어오면 이제 이분이 날 위해서 살아주는 겁니다.
High on the mountaintop, I'm taking in your love. Look back at all you've done, you're with me, you're with me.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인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내 안에 가득 채우길 원합니다.
You're with me, you're with me.
제가 한 사, 오 개월 만에 오랜만에 이 사경회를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다시 제가 하나님을 알아보는 시간을 진지하게 가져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다음 달에는 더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을 모시고 꼭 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나님과 성경에 대한 말씀을 너무 이해가 쉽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챗 지피티에 대한 내용들이 질의응답으로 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High on the mountaintop, I'm taking in your love. Look back at all you've done, you're with me, you're with me. I can't believe my eyes, still after all this time. You never left my side, you're with me, you're with me.
단 하루를 살아도 진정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야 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그 인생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복음만이 유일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펭귄은요, 새끼도 엄마의 음성을 알아요. 엄마한테 달려왔을 때 이 엄마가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 새끼를 끌어안고요, 그 입안에서 고기를 꺼내서 그걸 쪼개가지고 새끼한테 먹이는 거예요. 그 펭귄 어미에게 그 새끼에 대한 사랑을 넣어주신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잖아요. 나를 향해 팔을 벌리고 계세요. 아들이 맨발로 그렇게 안겼던 것처럼 안겨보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을 안아줄 거예요.
다른 것이 없어도 주님의 그 사랑으로 내가 평안하고 안전합니다.
이 복음 사경회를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시간을 얻는 것입니다. Money rich, friend rich, time rich까지 얻는, 영원한 생명까지 얻는 기적을 이 애터미에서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정상에서 만납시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born again해서 천국에서 만납시다.